안녕하세요. 예, 10월 16일 수요일 오늘 7주체가 산 게 요 네이버, SK바팜, 두에빌, 현대글로비스, ISC 비올, 이렇게 또 다양하죠. 요즘에는 뭐 공통적인 건 좀 잘 없긴 없어요. 그리고 어제 같은 경우에 제가 어제 영상 올리진 않았는데 어제도 좀 많았어요. 장이 좀 안 좋았는데 뭐 넥스윈, 에코에너지, 네이버, SK바팜, 두에빌, 삼바, 이수페타, 그 다음에 BH, BHI, 그러니까 설비 쪽이죠. 그 다음에 이제 주성 엔지니어링, 이런 식으로 어제도 들어왔는데, 네이버는 좀 많이 나왔죠. 뭐 최근도 그렇고 몇 달 전부터 계속 바닥에서 두드려 대긴 했죠. 칠끌이 그만큼 이 컨센은, 실적 전망은 최근에 이제 10월 11일 날에 좀 크게 올라가긴 했어요. 실적 전망대로 주가는 가진 않지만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제일 그걸 기준으로 삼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전망도 이래 좀 저는 좀 중요시 보고 있어요. 그다음 두에빌은, 두산 에너는 외인이 많이 들어왔네요. 그죠? 외인이 10월 7일부터 많이 들어왔구나. 뭐가 또 있겠죠. <laughs> 그 다음에 뭐 다들 아실 테고, 뭐 내용이야 다 아실 테고. 근데 두산은 좀 문제가 최근에 좀 있어가지고 좀 이미지는 안 좋죠. SK바팜은 저번 주에 뭐 금요일인가 뭐 목요일인가 칠끌 나오고 그 이후에도 계속 이제 매수가 들어왔네요. 이것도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바팜을 팔았는데 바팜이 이제 그때 하향을 한번 먹었었거든요. 그래서 제가 그때 저는 매도를 했는데 그 이후에 또 상향이 됐긴 됐었어요. 그래서 다시 또 올라가고 있네요. 뭐 수급이야, 다 좋네요. 그죠? 일단은 지금 바이오가 좋다, 뭐 이 정도. 아이, 뭐 솔직히 말해서 뭐 하반기부터 좋았죠. 6월 말, 그 다음 7월 초부터, 그때부터 수급이 들어오긴 했었어요. 그 다음 현대글로비스 요것도 이거 칠끌이 언제 나왔긴 나왔었거든요. 언젠지 모르겠다. 그때도 이 저점이 올라갔었거든요. 주봉으로 봤을 때, 주봉이 20주선 받치면서 올라갔거든요. 이런 식으로 수급이 들어오고 이렇게 감아 올리는 이게 있으면 언젠가 또 슈팅은 이렇게 나오긴 나오거든요. 뭐 이게 뭐 모비스 올라가면서 같이 올라간 건지는 모르겠는데 옛날부터, 이전부터 칠끌 나올 때 뭔가 좀 냄새는 났죠. 그 다음에 ISC는 반도체인데, 얘는 기관이 좀 많이 사고 있네요. 10월부터 이렇게 월마다 이렇게 또 수급도 좀 중요하긴 하거든요. rebalancing도 있고 이러니까. 이거 뭐 성장성이야 다들 다 아시죠. 이런 거는 뭐 이런 거 다 보실 줄 아니까. 차트도 이렇고 수급은 요래 들어왔고, 코스닥 반도체는 지금 겁이 나네요. 살짝만 흔들어졌게도. 그 다음에 이제 비올 미용기기인데, 이 기업은 좋아요. 제가 7월 달에 봤을 때 이게 신용이 6%라 가지고 저는 건들질 않았어요. 신용이 너무, 너무 높아가지고. 근데 오늘 7끌 나왔는데 연기금이 5,700만원 밖에 안 들어왔네요. 크게 들어오진 않았고, 기관에 들어왔는데 금투보험투신 3호 요래 들어왔네요. 이게 영업이익률이 좋아요. 50%예요. 매출이 600억인데 반을 남겨먹거든요. 그만큼 경쟁력이 있다는 거겠죠? 아무나 못 만든다는 거. <laughs> 그렇게 해석하시면 될 것 같고, 오늘 같은 경우에는 연기금이 그래도 비차익으로 많이 들어왔거든요. 한 980억? 최근에 좀 많이 들어온 것 같아요. 원래 이렇게 안 들어오는데 그나마 좀 시장은 떨어졌는데 그나마 괜찮죠. 그나마 진짜 좀 투자로 들어온 돈이니까 그나마 좀 긍정적이긴 하죠. 그리고 뭐 실적이 좀 더 추가된 거 있거든요. 뭐 한화엔진이나 포스코디엑스, 그 다음에 이제 뭐 카카오, 뭐 펄어비스 이런 거 좀 추가됐는데, 그리고 또 주말에 또 이번 주 나온 거 정리해 가지고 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요거는 이제 채권, 우리나라 국채 채권 선물 수급인데, 외국인이 이제 이게 어제까지거든요. 오늘은 제가 아직 장이 안 끝나서 정리를 못했고, 어제까지 보시면 이제 지수하고 이제 채권 수급이 들어오긴 하죠. 이게 저희가 뭐 9일 날에 WGBI, 거기 편입이 돼서 외국 그게 들어오죠. 그러면은 기업들한테 또 금리가 좀 내려가겠죠. 채권 수급이 있으니까. 그래서 좀 긍정적인 그건데 좀 더 지켜봐야 되겠죠. 많이 책을 많이 팔았었거든요. 그럼 하반기 선물인데, 선물 아직 12월은 아직 좀 많이 남아가지고 방향은 제가 보기에는 위인 것 같은데, 삼성전자를 팔고 있고 다른 걸로 지금 지수를 좀 올리는 것 같은데, 옵션도 콜 매수를 위로 할 것 같긴 해요. 느낌이. 선물도 위로 지수 자체는 올라갈 것 같은데, 삼전이 좀 잘 나가면 더 좀 탄력받을 것 같은데, 또 뭐 미장이 또 원체 또 높은 자리라 가지고 불안불안하죠. 이건 삼전은 <clears throat> 10월부터 수급인데 그나마 기관이 조금 들어왔거든요. 외인은 계속 팔고 있고 하지. 그나마 이제 개인 수급이 좀 플랫해졌네요. 그리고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이제 외인은 10월달부터 이제 들어오긴 했어요. 10월달부터 들어왔고, 9월달부터는 뭐 10조 팔았죠 지금. 3전만 외인이. 코스닥은 이제 최근에 이제 외인이 좀 나가고 있어요. 순매도로 돌릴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되겠는데, 코스닥은 그나마 투신하고 3호가 조금 사고 있고, 코스피는 이제 기관이 조금 사고는 있어요. 그렇습니다. 요거는 뭐 좀 더 차후 더 계속 좀 지켜봐야 될 것 같고, 수급은.
일단은 가장 키포인트는 이제 외인이 3전을 돌려야 된다는 거. 근데 3전이 최근에 컨센 변화가 전망치 변화가 최근에 좀 없긴 없어요. 좀 잠잠해졌어요. 11일 날 이후에 이제 조금 컨센 <laughs> 10조 하향이 됐거든요. 총 이제 25, 26까지. 근데 이제 최근에는 원래는 막 계속 나오다가 최근에 좀 잠잠해졌어요. 그만큼 이제 나올 만큼 나왔다고도 보여지죠. 근데 또 여기서 어제 ASML 또 내년 전망치를 또 하향했잖아요. 이게 내일 지금 또 장 끝나고 제가 확인 안 하는데 내일 아침에 확인하는데 또 이게 또 하향되면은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. 일단은 지금 어제까지는 지금 삼성전자 전망치는 어느 정도까지는 이제 잠잠해졌어요. 전망치가. 예, 그럼 주가도 그 정도 지금 좀 플랫해졌죠, 삼성전자도. 예, 그리고 요거는 월요일, 화요일, 뭐 수요일, 예, 이렇게 들어왔거든요. 예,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예, 즐거운 저녁 되세요.